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열렸어요. 자, 슛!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전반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아, 선제골이 벌써 터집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폴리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스루 패스 때립니다.
있어요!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나폴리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강기훈 돈벨레.
자, 이건 있어요. 헤더!
빅터 오시멘
아,
낮게 깔아찹니다. 슛!
이건!
흘러나왔어요. 받았어요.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잠보 앙귀사 한 번의 롱 패스. 패스 좋은데요. 흘러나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전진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The goal scorer for Napoli after 33 minutes is
나폴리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나폴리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가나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 쳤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잠보 앙귀사 제쳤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아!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린 패스로 골키퍼와 1대1 상황까지 이어졌지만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은돔벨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수비수 없습니다.
슛!
슛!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자, 과연 아, 기회가 왔습니다. 슈팅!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Napoli after 57 minutes is
빅터 오시멘 두 골을 기록합니다. 나폴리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길게 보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빅터 오시멘.
나폴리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마리오 후이.
여기 중요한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토니 사나브리아.
정말 대단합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안쪽으로 머리로 골키퍼 선방.
Substitution in progress.
교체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슛!
받아야죠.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성공했다면 득점 찬스였어요. 좋은 승부수였습니다.
역습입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잠보 앙귀사 길게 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다시 중앙 쪽 받을 수 있을지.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키퍼가 직접 처리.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나폴리 대승을 거둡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나폴리로서는 첫 번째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한 것이 컸습니다. 그 기세가 경기 끝까지 이어졌거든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And just a quick announcement that the details for our next home game are currently on screen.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Anybody interested in attending would be well
한준희 해설위원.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
advised to purchase those tickets quickly, as they are bound to sell like hotcakes.